자식을 상품화하고요.
네.
예, 한마디로 명예 훈장처럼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놓고 하는 말이 뭐예요? 자식이 성적이 안 나오면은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그죠.
딱 한마디만 까고 얘기할게요.
그런 얘기
지 사리사욕 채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 양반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인 천하신궁 매화도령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땡땡이 치느냐고 바빴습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뵙는데, 자, 오늘은 궁금한 것들 좀 갖고 왔어요.
<laughs> 네. 궁금한 소재들이요.
네. 근데 진짜 자식을 망치는 부모들 요즘 많은데, 그런 부모들의 이제 특징 한번. <laughs>
자식을 망치는 부모들의 특징 너무나도 많죠. 오로지 내 사리사욕만 채우려고 아이들이 꿈이 있단 말이에요.
네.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되는데 그런 것을 못하게 하고 너는 의사, 너는 판사, 넌 뭐 해야 돼?
음, 음,
너는 내 작품이야. 넌 내가 낳았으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야 돼.
음, 음,
너 이거 뭐 하지 마. 그냥 무조건 엄마한테만 다 갖고 와. 엄마가 알아서 해줄게.
음,
너는 그냥 알아서 인생 설계해줄 테니까 그렇게만 살아가면 돼.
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네, 그리고 또 어떤 분들 계시냐면 우리 아이가 의사시키고 싶은데 계속 딴 데를 가려고 한다.
음.
뭐 비방법이나 이런 거 없냐.
어, 그래요?
네, 그런 분들 정중하게 거절하고 한마디 하죠.
<gasps>
대가리에 총 맞았습니까? 예요, 진짜로.
어, 그런 분들도 오세요, 실제로?
실제로 오시죠.
어,
진짜 교육권이 센 데들 있잖아요.
네.
그런 곳에서도 학부모들 많이 와요. 네.
어,
오셔가지고서 뭐 맘카페니 뭐니 이런 데에서도 왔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솔직히 맘카페 이런 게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네. <laughs>
당당해요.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듣고 싶은 얘기를 들으러 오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원치 않는 대답을 안 했다 해가지고서 네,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고 또 신을 모욕하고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네, 걱정하지 마세요.
음, 네. 그쵸.
그런 분들 다 천벌받아.
어,
자식 농사를 잘 지으시려면은 대화가 중요합니다.
네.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네, 우선은 아이가 어떤 쪽에 성향이 있는지, 어떠한 진로폭이 있는지, 하고 싶은 건 무엇인지, 꿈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이들의 마음을 두들겨 보질 않았잖아요.
음, 음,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착각이에요. 내가 나왔으니까 넌 이렇게 해야 돼.
음.
막상 그러고서 자기 자식이 자살하거나 이러면 후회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 좀 흉흉하더라고요, 진짜.
네. 그리고 아이가 진짜 공부만 하고서 자기가 스트레스 너무 받고 그러다 보니까 네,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요?
음,
범죄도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네.
혹은 존속살인도 일어날 수도 있는 거겠죠.
어,
그만큼 세상이 각박해졌다는 얘기겠죠.
자, 우리 올바른 부모님들도 계세요.
네네.
예, 그런데 자기 사리사욕 채우려고 자식을 상품화하고요.
네.
예, 한마디로 명예 훈장처럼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놓고 하는 말이 뭐예요? 자식이 성적이 안 나오면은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그죠.
딱 한마디만 까고 얘기할게요.
그런 얘기 많이.
지 사리사욕 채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 양반들아. 정신 똑바로 차려요. 대가리에 총 맞은 것도 아니고. 말이 굉장히 세죠? 주변에서도 좀 안 좋게 불미스러운 일들이 좀 있었어요. 네, 그럼요.
아, 진짜요?
실제 사례적인 것도 있고요. 누구라고는 발표를 하진 않겠어요.
네네.
찔리겠죠? 고소할 거면 해보세요. 엮어서 들어갈 거니까.
아, 그런, 진짜 실제로 그런 사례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구나.
네. 진짜 미친 사람들 많아요. 정신 차렸으면 좋겠어요.
네.
와가지고서 뭐 그거는 신적인 영역은 아닙니다. 솔직하게. 사회적인 거지.
그쵸.
네.
신의 영역과 또 인간이 또 만들어낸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좀 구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오히려 아이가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라 학부모가 치료가 필요한 거예요. 네, 금쪽 같은 내 새끼가 아니라 금쪽 같은 부모 새끼 이런 것도 만들었으면 좋겠다 진짜.
<laughs> 금쪽 같은 부모님.
그렇지.
아, 선생님, 네.
네, 우리 아이들 좀 마음이 어수선한 사람들도 많을 텐데 어린 자손들께서 네, 부디 마음 좀 경건하게 가지시면서 꿈을 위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선생님. 자, 오늘 선생님 이렇게 진짜 자식을 망치는 부모들의 특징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선생님 <laughs> 말씀 잘 유의해서 들으시고.
자, 이거 보시고서 또 오셨는데 이상한 또 뻘소리 하신다.
네.
네, 가차없이 퇴장입니다. 그거 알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에도 새로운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